찬양하면서 오늘의 예배를 <laughs> 준비하도록 할게요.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루신 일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일 곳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꽃피울 곳으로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루신 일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일 곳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꽃피울 곳으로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자, 우리 친구도 아주 아주 찬양을 잘해주었어요. 우리 이제 이 시간에는 사도신경으로 오늘의 예배를 시작할 거예요. 우리 기도 준비를 한번 해볼까요? 다 함께 믿음, 소망, 사랑. 우리 화면에 나오는 사도신경을 따라서 같이 기도해요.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서민지 선생님께서 나와주셔서 오늘 말씀을 위해서 말씀 구절도 읽어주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대표 기도도 해주실 거예요. 서민지 선생님 나와주세요.
네, 우리 친구들 같이 말씀 읽을게요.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마가복음 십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네, 다 같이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주일도 우리 친구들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러 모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각자 있는 곳에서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세요. 오늘은 우리가 특별히 어린이 주일로 섬기고 있습니다. 이 땅의 모든 어린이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모든 어린 생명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 이름을 찬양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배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우리에게 말씀 전해주시는 김승배 전도사님과도 함께하여 주시고 전도사님을 통해 들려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 우리 친구들의 믿음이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우리 친구들 일주일 살아가는 동안 부모님 말씀 더욱 잘 듣고 건강하고 씩씩하게 자랄 수 있도록 주님 늘 함께하여 주시고 언제나 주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늘 지켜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민지 선생님 기도 감사합니다. 우리 수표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어이구, 카메라가 너무 죄송한데 이거 네, 카메라 좀 올려주세요. 제 얼굴이 좀 네, 잘리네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지냈는지 한번 말해볼까요? 저번 주에는 우리 제이미랑 하라가 이야기해 주었어요. 오늘은 좀 다른 친구들, 우리 전도사님 전 일주일 동안 이렇게 지냈습니다. 한번 얘기해볼까요? 어, 우리 현우! 현우 마이크 켤 수 있나요? 현우 그 마이크 좀 그 한번 해주세요. 그거 한번 요청해보면 되거든요. 아, 어, 됐다, 된다. 어, 현우야, 우리 현우, 현우 일주일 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말해주세요.
현우, 현우 노래, 현우 공부하고 노래했어요. 이모가 숙제 낸 거야.
이모가 숙제 낸 걸 공부했고 신나게 놀았군요. 맞죠, 현우?
네.
네, 현우 아주 아주 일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아주 잘했어요. 혹시 또 다른 친구? 우리 태민이 저번에 말해봤고 다른 친구? 우리 주아 지금 손든 건가? 우리 주아 지금 손든 건가? 우리 연재가 한번 얘기해볼까요? 연재. 연재도 마이크 켜고 한번 말해보세요.
연재 뭐해? 무슨 숙제? <laughs>
나
어린이집 잘 다녀왔어요, 연재.
어린이집 잘 다녀왔어요.
아, 우리 연재가 아주 어린이집 열심히 잘 다니고 있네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우리 이렇게 잘 지내고 있다가 바이러스가 점점 더 잠잠해지면 모두 교회 나와서 만나서 즐겁게 예배드려요. 그럼 우리 이제 말씀 제목을 다 같이 읽어보고 시작할 거예요. 우리 화면에 지금 말씀 제목이 나와 있어요. 우리 전도사님을 따라서 크게 또박또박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어린이를 사랑하신 예수님. 넘겨주세요.
자, 우리 서민지 선생님께서 말씀 구절을 읽어주셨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친구들의 목소리로 읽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 한 번 더 읽어볼 거예요. 또박또박 전도사님을 따라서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보아요. 시작! 그 어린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마가복음 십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어느 한 들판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그곳에서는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저기요, 저기요. 예수님이 오셨대요. 예수님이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셨다면서요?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듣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실까 궁금해했어요. 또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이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다면서요? 네, 맞아요. 앞이 안 보이는 사람을 앞이 볼 수 있게 해주셨고, 다리가 아파서 걷지 못하는 사람을 다리를 고쳐주셔서 걷게 해주셨어요. 아, 정말요? 내 병도 예수님이 고쳐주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어요. 한 번 더. 그때 아기를 안고 있는 엄마가 나와서 말했어요. 한 번 더 넘겨주세요. 예수님이 우리 아이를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엄마 옆에 있던 아기가 엄마의 팔을 꼭 붙잡으며 말했어요. 엄마, 나도 예수님이 보고 싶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요. 수표 친구들, 이 아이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우리 이야기를 계속 들어보면서 한번 알아보아요. 예수님께서는 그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말씀을 전하고 있었어요. 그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사람들은 열심히 귀담아 듣고 있었어요. 그런데 부모님들은 예수님이 어린아이들에게 축복해 주시기를 바라며 어린이들을 예수님에게로 데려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친구들, 아까도 화면에서 봤듯이 예수님 주변으로 많은 사람들이 있었죠. 그래서 도저히 어린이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없었어요. 그래서 부모님들은 아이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지 고민했고, 아이들은 엄마 아빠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 예수님이 잘 안 보여요. 예수님의 목소리가 잘 안 들려요. 그런데 그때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사람들이 아이들의 소리를 들었어요. 아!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잘 들리지 않잖아요. 사람들이 어린이들을 쳐다보면서 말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의 제자들도 찾아와서 화를 냈어요. 여기로 아이들을 데려오지 마세요. 예수님의 말씀하고 계시는데 방해가 되잖아요. 라고 말했어요. 사람들과 제자들을 말을, 제자들의 말을 들은 엄마와 아빠들 그리고 어린아이들은 너무나도 속상했어요. 우리 수표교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어떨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어서 교회에 왔는데 교회에서 아니요, 어린이들 오지 마세요. 이러면 어떨 것 같아요? 마음이 너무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어요. 어린아이들을 내게로 오는 것을 막지 말아라. 예수님께서는 어린이들이 자신에게 찾아오는 것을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린이들을 안아주며 말씀하셨어요. 한 번 더 넘겨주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 아이들과 같은 사람들의 것이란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어린이들도 그리고 부모님들도 예수님이 아기들을 안아주면서 말씀하시는 것을 정말로 기뻐했어요. 예수님은 어린이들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사랑한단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예수님은 또 그 어린이들의 머리 위에 손을 얹으며 축복을 해주셨어요. 축복한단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고 또 축복한단다. 수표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과 같은 어린이들을 사랑하실까요? 아니면 사랑하실까요? 사랑하세요. 맞아요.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 본 것처럼 어린이들을, 어린이들이 자신에게로 오는 것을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꼭 안아주시면서 또 사랑한단다 말씀해 주시고 또 머리에 손을 얹으시면서 축복도 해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수표교 친구들에게도 항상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시고 또 항상 축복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어, 그런데 전도사님, 그걸 어떻게 알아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예수님이 지금 당장 우리 눈에 보이지 않죠? 그런데 사실 예수님은 우리 엄마와 아빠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사랑한다 항상 말씀하고 계세요. 또 우리 수표교회 선생님들을 통해서, 또 지금 앞에 보이는 전도사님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항상 사랑한단다, 또 우리 친구들을 항상 축복한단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정말로 사랑하시는 어린이에요. 우리 전도사님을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어린이에요. 아주 아주 잘했어요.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이제 결단의 기도를 하고 오늘의 예배를 끝낼게요. 세상에서 가장 이쁜 자세로 한번 앉아볼까요? 우리 기도할 건데 우리 이쁜 자세로 한번 앉아봅시다. 앉아서 전도사님을 따라서 다 같이 기도 준비할게요. 함께 믿음, 소망, 사랑. 우리 화면에 나오는 기도를 전도사님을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예수님이 어린이들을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어린이에요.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며 살아갈래요. 또 기억하며 살아갈래요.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꼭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손을 그대로 하고 주기도문 시작할게요. 주기도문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정말 너무너무 이쁘게 예배를 드려주었어요. 우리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보시면 정말로 기뻐하실 거예요. 자, 이제 이 시간에는 우리 광고 시간이에요. 우리 광고 잘 듣고 한번 엄마 아빠한테 한번 광고 한번 봐주세요 라고 말, 말해주세요. 자, 첫 번째 광고, 영유아유치부 예배 안내. 우리 친구들 우리 매주 이렇게 줌으로 열한 시에 만나서 예배를 드려요. 그런데 전도사님, 저는 교회 가고 싶어요. 그런 친구들은 오세요. 오늘도 주혁이랑 주아가 교회 와서 예배를 드렸어요. 교회 오고 싶은 친구들은 자유롭게 나오셔서 예배를 드리면 돼요. 다음 두 번째 광고, 공과. 자, 오늘은 십팔 과예요. 저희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한테 영상을 보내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와 함께 즐겁게 공과를 하고 항상 알죠? 인증사진, 인증사진 꼭 찍어서 전도사님한테 보내주세요. 넘겨주세요. 우리 오늘 이번 주는 또 우리 주혁이, 주아, 연재, 아로미, 제이미가 인증샷을 찍어서 전도사님을 보내줬어요. 우리 주혁이, 주아는 정말 열심히 매주 빠지지 않고 나타나주 단골. 우리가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또 연재, 연재 지금 여기 배에 뭐가 있죠? 성령님이 함께하고 계세요. 아주 불타오르고 있어요. 우리 연재도 너무너무 잘했어요. 전도사님이 너무 깜짝 놀랐네. 그리고 아로미, 제이미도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다음, 우리 이건 송기만 선생님께서 인증을 해주셨어요. 이렇게 만드시고 또 이 십자가랑 같이 딱 가운데 찍어서 보내주셨어요. 정말로 멋지고 전도사님도 한번 해보고 딱 손가락 사진 찍었어요. 다음으로 넘겨주세요. 세 번째 광고, 어, 이제 가정의 달 가정예배가 있어요. 오월 십육일부터 오월 이십일까지 우리 친구들과 부모님들이 자유로운 시간에 이제 영상을 보고 가정에서 함께 엄마 아빠랑 같이 예배를 드리시면 돼요. 우리 수표교회 유튜브 채널 통해서 공개될 예정이에요. 우리 부모님들께 카톡으로 이제 뭐 순서지라든지 다 보내줄 테니까 어, 또 그런 거 참고하셔서 같이 예배를 드리시고 또 피드백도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넘겨주세요.
네 번째, 기아대책위원회 모금 안내. 이제 우리 어, 친구들이 모금을 해준 거를 기아대책위원회로 넘겨서 모금을 전해드렸습니다. 우리 모금에 참여해주신 우리 선생님들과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에게 정말로 감사해요. 우리 이런 친구들의 착한 마음이 하나님께 정말 큰 기쁨이 될 거예요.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넘겨주세요. 그 사순절 말씀기차 선물이지 이번 주부터 발송이 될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의 연락처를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좀 시간이 걸렸어요. 우리 참여한 친구들, 우리 화면에 나와 있는 주혁이 주아, 이은이 하라, 태은이 연재, 태민이 현우, 이렇게 선물을 엄마, 엄마 아빠들한테 보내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이 이번 주에 엄마 아빠랑 같이 선물을 받으시러 가면 됩니다. 넘겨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의 선물이 우리 친구들의 집으로 날아갑니다. 우리 어린이날이 언제죠? 오월 오일이에요. 우리 오늘이 어린이 주일이라서 우리 친구들한테 집으로 <laughs> 선물이 날아갈 거예요. 택배가 날아갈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그거 받고, 받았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어, 전도사님 저 이렇게 받았어요. 꼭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래야 전도사님이 누가 받았고 누가 못 받았고 알 수가 있어요. 우리 모든 친구들한테 선물이 가니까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이번 주 안에 도착할 거예요. 넘겨주세요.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를 너무너무 이쁘게 잘 드려주었어요. 그러면 일곱 밤 잠을 자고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이제 인사를 할 거예요. 우리 인사할 때 어떡하죠? 모두 다 마이크를 켜죠? 자, 마이크를 켜주세요. 마이크 켜고 카메라도 켤 수 있는 친구들은 켜주셔서 우리 다 함께 즐겁게 인사를 해볼게요.
안녕.
자, 우리 친구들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안녕.
현경이 현경이 아빠 수고했어요.
안녕.
전도사님 안녕히 계세요. 또
전도사님 안녕히 계세요.
오빠들도 안녕.
언니도 안녕.
안녕.
연지 엄마는 연지 엄마는 율동을 너무 잘하고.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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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선생님,
음, 안녕.
안녕.
김승배 전도사님 바이.
아기 세찬이도 안녕.
연지 엄마 다음에도 율동하세요.
안녕.
나도 있네.
안녕.
안녕.
세찬이 안녕. 세찬아.
네.
이은이 안녕.
이거 하트 언제 할게. 이거 내가 한 건데.
사라 안녕.
아, 현경이 아빠 예배 잘 드리셨어요.
안녕. 지훈 오빠 안녕.
반가웠습니다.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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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순영 권사님 어떻게 오셨어?
음, 어제 늦게 다 끝나고 이제 집에 왔어요. <laughs> 네.
집에 왔어?
선생님 못 가봐서 죄송해요.
아니,
아유, 아니에요, 말씀.
아니 건, 건강하셨잖아 그래도 양로원에서.
예, 건, 아주 건강하셨는데 갑자기 음식물이 기도로 막아가지고 뇌손상이 왔어요, 바로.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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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갑자기.
아유 세상에도 그
아.
네.
기도로 들어갔구나. 그러니까 노인네들만 기도로 들어. 우리는 재채기를 해서 빼내는데 노인네들은 그걸 못 빼내가지고 그렇게 뇌손상이 오기까지 하셨구나.
음, 네.
아이고 지금.